혹시 지금 대한민국에서 투명인간처럼 살고 계시진 않나요? 쇼핑할 때 어플 하나를 가입할 때, 심지어 관공서 서류 하나 뗄 때도 본인인증이라는 벽에 막혀보신 적 있으시죠? 가족이나 친구 명의를 빌려 쓰고 계신다고요? 매번 인증번호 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점점 눈치 보이고 자존심 상하는 그 기분. 무엇보다 내 정보, 내 사생활이 남의 명의 폰에 다 남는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복잡한 개통 방법 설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왜 당장 내 명의를 되찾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게 어떻게 십 분 만에 가능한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사업 실패로 신용에 문제가 생겨서 통신사 연체가 이백만 원이 넘게 있으셨던 분입니다. 당장 쿠팡 배달 알바라도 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본인 명의 핸드폰이 없어서 가입조차 못하고 계셨어요. 나는 빚 때문에 평생 내 이름으로 폰 못 쓴다라고 포기하고 계셨죠. 그런데 저를 만나고 딱 십 분 뒤에 어떻게 되셨을까요? 본인 이름으로 된 핸드폰을 개통하셨고 바로 그 자리에서 배달앱 가입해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열심히 돈 벌어서 빚도 갚고 계십니다. 여러분, 통신 연체나 신용불량은 범죄가 아닙니다. 단지 상황일 뿐이죠. 그 상황 때문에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손발까지 묶여서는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주저하는 이유 제가 잘 압니다. 딱 세 가지 오해 여기서 풀어드립니다. 첫째, 선불폰 쓰면 신용등급 더 떨어지나요? 아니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빚 없이 내 돈 내고 쓰는 것이기 때문에 건전한 소비 습관을 잡고 경제적으로 재기하는 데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요금 폭탄 맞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먼저 낸 만큼만 쓰는 겁니다. 돈이 없으면 끊길 뿐 빚이 늘어날 일이 결코 없죠. 계획적인 지출이 가능한 겁니다. 셋째, 사람들이 알면 무시하지 않나요? 여러분이 선불폰을 쓰는지 후불폰을 쓰는지 상대방은 알 수 없어요. 번호도 공일공 그대로고 통화 품질도 똑같습니다. 그냥 당당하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딱 하나, 다시 시작해보겠다는 마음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주세요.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준비물부터 개통까지 제가 일 대일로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내 명의를 되찾는 일, 지금 바로 문텔레콤과 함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